산가요록의 녹파주 밑술 만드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재료: 쌀가루, 누룩, 밀가루, 발효통, 찬물 따로 준비했고요. 찜솥에 물 올려 놓았습니다. 준비된 쌀은 찬물에다 넣어줄게요. 쌀가루와 물이 섞이도록 잘 저어줍니다. 쌀가루와 물이 골고루 섞였으면 한쪽에서 물이 끓어요. 물이 끓으면 불을 끄고 준비된 쌀가루 풀어놓은 거 넣어줄게요. 잘 저어가며 덩어리 없게 해주세요. 불을 켜기 전에 쌀가루와 물이 다시 섞이게끔 잘 저어주시고요. 다 섞였으면 불 켜주고요. 눌지 않게 잘 저어주세요. 보통 쌀가루 2kg에 물을 9리터 정도 쓰는데 오늘은 불을 중약불로 줄일게요. 죽이 다 써진 걸 어떻게 하냐면은 겉에가 만질만질하게 기름 바른 것처럼 반짝반짝 거려요. 또한 쌀가루 넣고 죽 쑤을 때 가면 갈수록 뻑뻑해져요. 그러다가 거의 다 익으면 다시 풀어진 게 느껴지거든요. 그때 죽이 다 됐다. 죽이 다 됐으면 식혀줄 거예요. 급하게 식히는 것보다 다 됐으면 뚜껑 덮고 식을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죠. 죽을 저녁 때 써놨다가 하루 저녁 지나면 다 식어져 있어요. 그러면 몸도 덜 힘들어요. 식힐게요. 죽이 다 식어서 그릇에다 옮길게요.
식은 죽에 누룩 넣고 밀가루 넣어요. 죽으로 빚은 거기 때문에 별도의 물은 넣지 않습니다. 어느 정도 섞였으면 좀 쉬었다 할게요. 다시 버무리고 용기에 담을게요. 처음에 할 때는 좀 끈적끈적거리고 풀어진 느낌이 덜 들어요. 완전히 풀어졌다는 느낌이 들 정도까지 버무려 주셔야 돼요. 다 풀어졌으면 용기에다 담을게요. 산가요록의 녹파주 밑술입니다. 면보 덮고 관리해 주시는데 죽이라고 해도 너무 낮은 온도에다 발효시키지 마세요. 25도 선이 가장 좋아요. 30도가 넘어가면 안에 품온은 더 높아져요. 효모가 자기 일을 하기 힘들어요. 높으면. 관리 잘 하시고 덧술 하는 거 또 따로 보여드릴게요.